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6장 12절에서 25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주는 살아계신 예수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자, 오늘 제목이 이삭이 받은 참된 응답. 우리 창세기 말씀 중에 특별히 이삭에 관한 그런 그 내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 우리들은 이 말씀을 잘 듣고 나에게 주시는 언약으로 붙잡고 여러분이 또 인도를 받는 그런 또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우선적으로 이제 신학기가 지금 거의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결국 다음 주가 이제 되어지면은 아마 그 다다음 주, 다음 주가 다다음 주 거의 아마 우리 또 대학들은 개강을 하게 되고 우리 또 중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또 입학과 더불어서 아마 새로운 또 학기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방학으로 말하면 이제 마지막 그런 주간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clears throat> 잘 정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뭘 가지고 출발해야 되냐? 항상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모든 시작을 해야 되고, 기도를 가지고 항상 진행을 해 가야 되고, 우리의 모든 목적, 목표, 방향은 항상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에 237 쪽에 방향이 맞춰져 있어서 학업이 진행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진행되어져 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의 방황이 종지부 찍어지고, 그렇죠? 사단이 파놓은 함정에 우리가 휘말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정확한 인생의 답, 그렇죠? 이 답을 누리는 기도의 이 무기, 또 이 기도의 무기를 통해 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모든 만남을 살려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바로 이 언약, 그리스도, 가장 시대적인 언약, 이 세계복음화, 가장 시급한 언약이 후대복음화, 우리 렘넌트 복음화지요. 그래서 이 중요성을 알고 내가 바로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그 인도받는 게 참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 하루의 모든 시작을 뭘로 해야 되느냐? 삼집중으로. 아침에 힘을 얻고, 낮에는 힘을 누리고, 밤에는 하루를 정리하고 또 치유하고 답을 찾는 그런 매일매일의 그 기도의 망대를 우리가 반드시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뭐가 온다? 삼응답이 우리에게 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맞닥뜨리는 문제들, 문제 많지요. 그 문제 속에 뭐가 있냐? 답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이 자물쇠가 있으면 반드시 이 키, 열쇠가 있듯이 하나님은 문제 속에다가 답을 딱 숨겨서 우리에게 줍니다. 누가 이 답을 찾아내느냐? 삶 집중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 이 답을 찾아내는 거예요. 또 일단 모든 우리의 삶이 관계를 통해서, 사람과 관계를 통해서 진행해 가다 보니까 갈등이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건데 그걸 왜 나한테만 이런 문제가 파네 그렇게 생각하면 그건 이미 해석 자체가, 진단 자체가 틀린 거죠. 당연한 거예요. 갈등이 왔을 때는 뭐라는 내 그릇이 너무 적구나, 갱신하라는 사인이다. 믿음의 그릇을 키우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위기와 어려움과 중요한 사건이 왔을 때는 절호의 뭐다? 기회다, 찬스다, 찬스. 하나님 우리에게 위기와 우리를 궁지에 몰아넣는 이유가 뭐냐? 그렇죠. 우리에게 하나님 중요한 그런 기회들을 주시, 찬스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눈치를 못 채니까 눈치채라고 막 위기로 몰아넣는 거거든. 사람이 다급해지면 뭐 하게 돼 있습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정말 다급해지면은 뭐 하게 되냐면 입술을 열어서 <coughs> 살려달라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돼 있습니다. 딴 생각을 못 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뭐 이렇게 할까 그런 생각 안 한 거예요. 발등에 불 떨어졌는데 그런 생각 어디가 있어요? 우선 살고 봐야지. 찬스, 찬스.
그러면 반드시 어떤 일이 벌어진다. 3세팅. 내가 바로 그 플랫폼이 됩니다. 플랫폼. 이게 딱 답을 갖고 어떤 문제도 갈등도 위기도 그게 내가 휘말리지 않고 이 축복들을 기다리면서 이걸 응답으로 바꾸다 보니까 내가 플랫폼이 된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나, 이게 플랫폼이에요. 발견돼요. 언약 안에서 나죠. 하나님. 어느 하나님이 만드신 나, 주신 나, 하나님이 만드신 나. 그렇죠. 뭘 하나님께서 하나님 만드신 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런 <clears throat> 나의 것, 그게 뭡니까? 그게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축복의 모든 내용들이에요. 그렇죠. 하늘의 축복, 땅의 축복, 모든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하나님 축복들을 다 하나님께서 예비해놨거든. 그게 뭔게 나를 발견하니까 자, 나에게 주신 축복이 뭔지가 확인돼요. 나의 것이 발견돼요. 나의 것이 발견되니까 당연히 뭐가 나의 현장이 눈에 보이는 거라. 아, 학생은 학교 현장, 직장인은 직장 현장, 산업인은 산업 현장, 모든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은 지역 현장이, 아, 왜 많고 많은 지역 중에 이 지역에 나를 하나님께서 보냈는지 이게 딱 깨달아진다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지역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내가 섬기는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 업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딱 발견되어져요. 이 축복을 누린 사람이 누구냐? 오늘 본장에 나온 이삭입니다. 이삭은 한 것이 없어요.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뭘 배웠냐? 언약을 딱 받았고 믿음을 배웠거든. 기도를 배웠어요. 예배를 배웠다니까. 이게 보고 자기가 직접 체험한 것을 삶 속에 그대로 이렇게 뭐 한 거죠. 아버지가 한 대로 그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되어지는 삶. 아버지는 고생을 했는데 이삭은 고생을 하지 않았어요. 그게 차이점입니다. 왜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첫 스타트, 모든 것을 첫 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새로운 현장들이라. 그러나 이삭은 그 아버지가 하는 걸 다 보고 자랐기 때문에 뭐 새로운 머리를 쓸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실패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이삭이 받은 참된 응답이 뭐였냐? 첫째, 이삭이 100배로 축복을 받게 되죠. 그 삶 속에. 그게 창세기 26장 1절에서 11절 내용을 보면은 아브라함 시대처럼 똑같이 이삭이 살았던 시대에도 흉년이 닥칩니다. 흉년이 오니까 똑같은 행동을 하려고 그래요. 애굽으로 부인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그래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이쁘다 그랬는데 이삭의 부인 리브가도 굉장히 이쁘다 그래요. 네. 그거 닮는 거라, 닮는 거라. 그렇죠. 못난 집안에서 잘난 나온 사람이 나올 수가 없지. 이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뭐냐, 어디로 애굽으로 내려가려는 찰나에 누가, 그렇죠, 하나님께서 말렸어요. 하나님께서.
예, 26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자, 이삭이 뭐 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렇지, 흉년이 오니까 이제 애굽으로 내려갈 것인가 말 것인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 속 기도했겠지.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갖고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스라엘 말이에요. 3절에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4절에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자, 5절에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그 언약을 받고 6절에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내려가지 않고 그 가나안 지역 그랄에 거주하게 되지요. 거기서 장막을 쌓고 뭐합니까? 하나님이 약속했던 말씀 붙잡고 만 거죠. 삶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고 거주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뭐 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믿었다는 거거든. 강단에 선포됐던 메시지를 약속으로 잡고 그걸 믿었다는 거예요. 기다렸어요. 그 결과 창세기 26장 12절에 농사를 지었는데 100년의 응답을 받아 100배의 축복을 받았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무 중요해요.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지금 이삭은 이방 사람이에요. 외부에서 갈대 우르에서 떠나서 남의 지역에 와서 살다가 눈치 보며 살다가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그런 삶을 살았는데 <coughs> 결국은 이 100배의 축복을 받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그 이방인 이 사람들이 좋아할 리가 없죠. 그렇죠. 14절 보세요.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결국 시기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잘 되면요, 주변의 사람들이 시기하게 돼 있어요. 잘 되지 않으면 시기하지 않습니다. 뭐든지 잘 되고 자기들하고 좀 다른 부분이 보이면은 뭐 하게 돼 있냐면 시비를 걸게 돼 있어요. 우리는 오직의 복음, 유일성의 복음, 오직 전도 선교, 후대 복음, 이게 방향을 맞춰놓고 계속 복음 선포하니까 시비 걸잖아요. 별 시비를 다 걸어요. 100배를 걷고 13절에 창대하고 왕성한 거부가 되어졌고, 그러는 가운데 두 번째 시기 질투 속에 이삭이 받았던 응답이 있습니다. 블레셋에서 이 불신 심령들이 시비고, 또 같은 종교를 갖고 있는 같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도 시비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지, 종교생활하는 친구들이죠. 그게 창세기 26장 14절 18절에 <clears throat> 그렇죠? 예, 시기하고, 자, 그 아버지 아브람 때 그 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우물 판 데 싹 다 막아 이들이. 아비멜렉이 16절 이삭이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우리를 떠나라. 이 지역을 떠나라 그래요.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면서 산골짜기로 들어갔어. 우리 마을을 떠나라고 이야기하니까 힘이 없지. 부족 공동체로 살고 있는데 이삭은 힘이 없죠. 떠나라니까 산골짜기로 들어갔잖아요. 또 그곳에서 단을 쌓습니다. 그렇죠. 단을 쌓는데 하나님이 또 뭐라 그래요? 자, <clears throat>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싹 다 팠으나 싹 다 이들이 메워버렸어요. 싹 메웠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종들이 19절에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렇죠. 샘을 팠는데 말 그대로 계속적인 가게를 열었는데 아예 뭐가 샘의 근원 물줄기를 딱 찾게 됩니다. 샘이 흐르는 물줄기. 그럼 완전 그 지역을 다 장악하게 된 거죠. 근원적인 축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자기 아버지에게 약속했던 약속이 유효하게 이삭에게도 전달되어졌고 이삭도 근원적인 축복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 되니까 세 번째, 위기 속에서 받은 또 위기가 들이닥쳐요. 그 20절부터 21절입니다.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제 막 싸움이 벌어져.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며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고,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 대적자라, 대적했다 이 말이죠. 22절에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계속 양보합니다. 다 줘버려요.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그렇죠. 언약의 렘넌트들이 불신 친구들과 육신적으로 싸우면 우리는 지게 돼 있어요. 실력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손해를 보게 돼 있다고. 전도문이 닫힌다 이 말이에요. 예. 사탄이 이걸 악용하기 때문에 육신적인 걸 양보해버리고, 진짜 뭐예요? 남들이 가지 않는 건, 남들이 못하는 그걸 탁 잡았다니까. 그래서 산골짜기로 가가지고 다시 샘을 파고 다시 공부하고 다시 직장을 다시 산업을 했다니까. 산업을. 하나님께서 르호봇이라는 넓은 아주 하나님께서 우물을 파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죠. 여호와 우리를 넓게 했다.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그래서 이삭이 어디로 올라가느냐? 브엘세바에 올라갑니다. 23절 25절까지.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또 그거 올라가고 뭐 했다는 거예요?
그래, 예배 단을 쌓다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두려워하지 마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계속 줬던 언약을 다시 확인, 새로운 언약이 아닙니다. 줬던 언약을 계속 확인시켜요. 우리 지금 말하면 영원한 언약 그리스도, 시대적인 언약 세계복음화, 시급한 언약 후대복음화, 이런 언약을 계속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25절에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말씀 중에 또 감사 예배단을 쌓단 말이에요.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계속 사업이 번창되지는 놀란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러고 있으니까 뭐가 26절부터 <clears throat> 그렇죠. 33절에 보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쫓아냈던 사람들이 뭐예요? 이삭을 찾아옵니다. 그게 26절 27절 내용이에요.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 장관 빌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 내게 왔느냐? 그들이 28절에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이 불신자들 항상 그래. 손익을 놓고 사는 사람들이 불신자들이다 보니까 쫓아냈는데 보니까 거부가 돼 있거든. 너무 잘 되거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봤다. 결국 알고 보니까 뭐였어요? 이들이 시기하고 계속 대적했던 이유 중 하나가 간을 본 거거든. 진짜 이삭이 어떤 사람인지 이걸 계속 본 거예요. 테스트를 한 건데 이삭은 거기에 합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들이 두 손 들고 와가지고 뭐합니까? 화친을 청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봤다. 우리를 절대 뭐하지 마라, 해하지 마라. 자기들에게 손해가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화친을 맺는 거죠. 그래서 계약을 맺고 서로 이제 보내게 되어지죠. 그렇습니다. 결론이 뭐냐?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뭘 기억해야 되느냐? 그렇죠. 항상 내가 믿는 그 하나님 누구신지 이걸 한순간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구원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놓치면 안 되고, 둘째는 뭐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하나님의 분명히 계획이 있다. 그 구원 계획이에요. 내가 다니는 학교 현장에 하나님의 분명히 계획이 있어요. 그 구원의 계획. 왜 많고 많은 학교 중에 이 학교에 나를 보냈겠냐? 그것도 예수 믿는 친구들 많이 있는데 전혀 다 숨기고 다녀. 나를 언약 가진 나를 왜 렘넌트인 나를 학교에 보냈겠냐? 그 학교 살리라고. 이걸 깨닫지 못하면은 계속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 많고 많은 교회 중에 글로벌 제자교회 다니게 했겠냐? 복음운동하라고. 진짜 렘넌트 운동하라고.
그렇죠. 세 번째, 우리 업에, 학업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학생은 학업에 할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를 알고 공부해야지 남들 하니까 해갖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 이유를 알게 되지만 기도 안 할 수가 없고, 이유를 알게 되지만 뭐 하지 않아 도전 안 할 수 없어요. 왜 학업에 하나님이 뭐 하려고 하나님? 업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하기를 원하거든. 계속 흑암의 문화들이 우리의 후대들을 막 계속 무너뜨려가고, 그렇죠? 이 마약 시대, 정신병 시대, 이 자살 시대, 계속 들이닥치는 시대를 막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4차, 5차 산업 시대 속에 들이닥칠 영적 후유증, 뭐 명상운동, 접신운동 난립니다. 사실은 약 먹지 않는 아이들이 없을 만큼 심각한 상태. 이들에게 뭐 해야 되느냐? 그렇죠. 하나님의 살아계신 분명히 증거예요. 뭘 통해서? 학업을 통해서. 학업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래서 이걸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혜를 줄 수밖에 없어요. 오력을 던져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학기가 다가오는데 학교를 놓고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학교에 뭐가 세워지도록, 망대가 일어나도록, 빛의 망대가 일어나도록, 거기에 하나님 나를 보내주셨사오니 나를 사용하여 달라고. 우리 학교 속에 절대 망대가 구축되어서 여기서 구원의 생명운동이 일어나고 영접운동이 일어나고 제자운동이 일어나고 교회화되어지는 그런 하나님 응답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뭐 해야 돼요? 한 학기를 시작해 가야 됩니다. 나만의 방향을 딱 설정해서, 아, 망대를 세우는 뭐 해야 되겠구나, 한 학기가 돼야 되겠구나. 요걸 놓고 집중해서 기도하세요. 집중. 그리고 <clears throat> 기도 제목이 뭐냐? 지금 40일 집중 기도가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이번 주가 마지막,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도록 여러분의 개인, 가정, 가문 모든 사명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내일 모레 진행되지는 또 대학 경기 지부 수련회, 또 여기 우리 지역의 아이들이 참석하니까 기도해 주시고, 3월 1일 청년 수련회, 3월 5일 또 개강 예배 놓고 계속 함께 마음을 모두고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라고, 특별히 오늘 또 진행되는 예배에 의해서 시간 시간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순서 맡은 모든 분들이 꼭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이삭이 받은 참된 응답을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렘넌트들이, 우리 교사님들이 사실적으로 받는 그 맛을 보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번 한 주도 교회학교 예배를 통해서 이삭이 받은 참된 응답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시작은 복음, 진행도 기도, 우리의 모든 삶의 목적, 이유, 방향도 전도, 선교 237 5천 종족이라는 것을 오늘도 확인하며 하나님 아침에 힘을 얻고 낮에 하나님 실제적인 힘을 누리고 밤에는 실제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치유하고 정리하고 답을 찾아 날마다 하나님 <clears throat> 문제 속에서 답을 찾고 하나님 갈등 속에서 갱신하며 위기 속에서 하나님 이거 찬스를 놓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면 내가 플랫폼이요 파수망대요 안테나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 호흡하는 가운데 24시 기도의 축복을 누림으로 25시 응답을 날마다 체험하며 영혼의 하나님 축복들을 날마다 확인해가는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교회학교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신학기가 시작됐습니다. 하나님 다음 주부터 신학기가 시작되오니 우리 공부하는 우리 자녀들 속에 하늘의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남들 가기 때문에 가는 학교가 아니고 하나님 이유 있는 하나님 또 우리 <clears throat> 학업이고 이유 있는 또 등교입니다. 이유를 바로 깨닫고 하나님을 모르고 무너져가는 이 하나님 시대 속에 하나님 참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귀한 하나님 인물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망대를 세우는 멋진 한 학기가 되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사실 당당하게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